강정을 위해서 제가 내려왔으면 더 좋았을 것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육지에서는 거의 소식을 들을 수가 없었어요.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셔가지고 이제 조금씩 그나마 소식이 전해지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고요. 닥치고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전에 한번 아는 누님이 신청곡을 하셨는데 제가 가사를 몰라가지고요. 그동안 좀 준비를 했습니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로 같이 해주세요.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내내 어두웠던 삶들이 저녁이 되면 외강으로 스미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안은 채 느긋하게 덩들어가는 뒤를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두 눈을 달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우리 괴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감정이 꽃보다 아름다워. 내 눈에 꽃 사는 바로 분이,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참사랑. 감사합니다.